여보 물 한 잔만 줘. 응?
네?
여보 물 한 잔만 줘.
그러면, 네.
그랬대. 이제 소파에 이렇게 앉아있었어. 이제 부부가 테레비 보고 있는데 넉넉 앉아있는데 남편이 여보 물 한 잔만 줘. 여자한테. 아휴, 무슨 대낮부터. 여보 물 한 잔만 줘. 쓱 일어나서 여자가 이렇게 한 거야.
뭐야?
<laughs> 정신 놓고 보다가 불알 만져줘.
근데 아무리 부부여도 그런다고요?
어. <laughs> 물 한 잔만 줘.
불알 만져달라 한다고요?
새끼야.
그러니까 여자가 불알, 남, 남자가 불알, 물 한 잔만 줘 했는데 여자가 불알 만져줘를 이제 들었잖아요.
어.
그러면,
아, 정신 놓고 있다가 여자가
아니, 그리고 여자도 만져준 것도 막 결혼하면 막, 어? 저, 저 새끼 막 또 뭐 튀고 막 이렇게 되는데. 아니, 서로 몸에 손이 대기 싫어진다는데. 결혼하고 이제 좀 오래 지나면. 엄마였으면 아버지가 그랬으면.
아버지한테 <laughs> 얘기해주고, 아버지가 정한아 물 한 잔. 불알? 아버지가 물!